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팀 닌자의 우익 인물 미화 논란 때문에 P의 거짓에도 괜한 불똥이 튀었습니다. 최근 3월 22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팀 닌자의 신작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디렉터가 조선을 무력으로 정복하자는 정한론의 주창자이자 일본 우익 사상의 뿌리가 된 인물인 요시다 쇼인을 일본의 소크라테스라고 미화하고 또 그의 가르침과 삶을 게임에서 묘사하고 싶었다고 말한 것이 문제가 되어 해당 게임의 국내 발매가 취소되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네오위즈가 자체 개발한 국산 소울라이크 게임 P의 거짓이 팀 닌자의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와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면서 예기치 못한 날벼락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필 또 문제성 발언을 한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의 디렉터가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의 총괄 프로듀서라고 하네요. 지난 2월 7일 네오위즈는 공식 채널을 통해 P의 거짓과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의 콜라보레이션 소식을 알렸고, 해당 콜라보를 통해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에 등장하는 아이템인 청룡 언월도와 명예를 아는 자의 갑옷 등이 P의 거짓에 등장하게 되며 해당 콜라보는 2월 14일에 업데이트를 통해 제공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하필 콜라보 시작 직전에 라이즈 오브 더 로닌과 관련된 논란이 거세진 데다가 업데이트 하루 전인 2월 13일에 해당 게임의 국내 정발 취소가 발표되어 네오위즈도 많이 난감한 상황일 것 같네요. 현재 P의 거짓에는 해당 콜라보 내용이 적용되어 있는 상태이며 아직까지 네오위즈 측에서 추가적인 공지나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는데요. 다만 지난해 9월 P의 거짓이 출시되기 전부터 콜라보 관련 논의가 지속적으로 이뤄진 것을 감안하면 예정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민감한 사안인 만큼 네오위즈에서 콜라보를 취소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업계 관계자는 해당 논란이 터진 시점과 콜라보 적용 시점까지 극히 짧은 간극이 있었던 만큼 네오위즈 입장에서 곧바로 대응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했고, 많은 게이머들은 네오위즈도 피해자다, 위약금 때문에라도 어쩔 수 없을 듯, 이건 진짜 재수가 없었다, 피해 거짓팀 힘내라, 네오위즈는 머리 아플 일이 자꾸 생기네 등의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